몇 퍼센트가 디지털 기기에 접근할까요? 몇 퍼센트나 사용하고 있을까요? 아이들서부터 어른까지 쭉 다 더했을 때.
디지털에 많이 노출은 돼 있지만 이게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부분만 사용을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아, 네, 그쵸.
그래서 생각보다는 백분율을 봤을 때 한 30% 정도?
네. 네. 30%?
네. 너무 적은가요?
<laughs> 네네. 아니, 그게 어떤 내용, 어떤 컨텐츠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는 분명히 30%도 있을 거예요.
네네. 네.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보면은, 이게 그림이 너무 작아서 안 보이는데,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이거는 인터넷 접속 가능한 가구예요. 이거는 랜선을 꽂아서 하든지 와이파이를 쓰든지 상관이 없는데, 여기 2000년대 초반이거든요.
음.
그리고 이게 작년이에요. 좀 작은데 99.7% 어지간한 집에는 사실 다 돼요.
99.7%.
<laughs> 다 됩니다. 다 되고 있고 성별로 봤을 때는 남성이 그래도 여성보다 조금 높은 걸로 나타나 있고요.
음.
저는 사실 제일 충격적인 거 재밌는 게 이거예요. 이게 10대거든요. 10대 100% 사용한다고 나와요.
100%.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사용한다고 나와요. 물론 전 국민을 다 조사하는 거는 아니고 한 6만 명 정도를 뽑아서 하니까 이것도 굉장히 많은 수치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정도면 국민 전체를 대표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그 정도의 수치를 뽑는데 10대가 100%고 그것보다 좀 어린 친구들 3에서 9세도 꽤 많이 높아졌어요.
음. 네네.
91.2%가 나와요. 물론 집에서 부모님이 기기를 줘서 그렇게 사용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아동에게는 디지털 기기 안 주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90%를 넘었다. 그리고 20대 99.9%, 30대, 40대 거의 안 쓰는 사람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의. 네.
이제 60대에서 70대 정도 돼야 확 줄어드는. 사실 60대도 91.9%로 보이는데 5%인가? 네, 70대 돼야 40% 확 이렇게 줄어들지 정말 많이 사용하는, 접근성이 굉장히 높은 곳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디지털 격차를 정의하는 보는 옛날의 관점이에요. 기기를 가지고 있니? 아니면 집에 인터넷이 되니? 그래서 집에 인터넷이 없고 기계가 없으면은 이제 격차가 벌어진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좀 격차를 요즘은 다른 방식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서부터 오늘날까지 쭉 오면서 이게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를 보고 있는데, 자, 1세대 기기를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인터넷에 접근할 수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 가진 자와 갖지 않은 자를 이렇게 딱 나눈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정책 같은 경우에는 요즘도 뭐 그런 정책을 하긴 하지만 인터넷 망이 없어? 그럼 망을 연결해 줘야 돼. 아니면은 통신요금 감면해 줘야 돼. 이런 것도 할 수가 있겠죠. 기기가 없으면은 기기를 싸게 해주거나 아니면은 좀 중고기기를 주거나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런 정책들이 있었거든요. 이제 이런 식의 정책을 했고, 그리고 2세대에 들어가서는 다들 기기도 가지고 있고 통신망도 이제 거의 뭐 99.9% 다 쓸 수가 있는데 그래도 이상하게 격차가 계속되네. 거기에는 그냥 이게 단순히 기기나 아니면은 인터넷 망의 문제가 아니라 나이도 문제가 될 수가 있겠고, 아니면은 뭐 어떤 문화가 문제가 될 수도 있겠고, 아니면 뭐 여자아이들에게는 뭐 더 주거나 아니면 남자아이들에게는 뭔가를 더 주거나 이제 이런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서 이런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에 좀 주목을 하자. 그래서 요즘 뭐 정보 격차 실태 조사를 해서 초점을 맞추는 그런 그룹들은 다문화 가정이라든지 아니면은 농어촌 계신 분들, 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들, 이제 그런 분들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더 지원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제 3세대에 가서는 이제 이런 것들은 아직 정책적으로 잘 구현이 되고 있지는 않는데, 디지털로 누릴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은데 그게 모두에게 골고루 돌아가는 게 아니라 특정 집단에게만 돌아간다는 거죠. 요건 제가 조금 이따가 좀 자세히 보여드릴 거고, 4세대는 아까 말씀드린 거하고 좀 같은 맥락에 있어요. 데이터 사용하고 알고리즘 사용하고 뭔가 기계가 시스템이 사람을 대신해서 결정을 대신해 주면서 예상치도 않았던 불평등이 생기는 거, 이제 그런 것도 격차라고 보고 우리가 좀 해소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3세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런 기사 좀 예전에 들어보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빌 게이츠는 아이들에게 14살이 될 때까지 핸드폰 안 준다. 그러면은 그런 기사 들으면 무슨 생각 드세요? 무슨 화진 부모님 무슨 생각 드세요?
자기가 마이크로소프트 개발해놓고 왜 안 줄까? 좋은 점도 많을 텐데 <laughs> 그런 생각해요.
그런 생각하는데, 그쵸.
아니, 그리고 그게 얼마나 부작용이 심하면 그거를 잘 알고 있으면 자기 자식들에겐 주지 않을까. 근데 왜 대중들한텐 그것이 나쁘다고 얘기해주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어요.
그쵸. <laughs> 못됐죠.
네.
<laughs> 못됐어요.
못했어요.
진짜로 실제로 안 줬다고 하고 빌 게이츠뿐만이 아니라 무슨 다른 아이티의 거물들은 다 안 준다. 핸드폰 많이 사용하지 않는다. 이러고 굉장히 뉴스에 많이 났어요. 그리고 이제 같이 붙는 얘기들은 그래서 스마트폰 과의존이 되게 위험하고 중독이 위험하고 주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했는데, 제가 2010년대 초반에 이제 미국에서 그때 공부를 하고 있으면서 실리콘밸리 돌아다니면서 전 인터뷰를 하고 이런 연구를 했었거든요. 그러면은 뭐 이렇게 사람들이 모이는 데 많이 가요. 모이는 데 많이 가면은 거의 학부모님들 모여서 얘기하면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스마트폰 주는 걸로는 우리가 굉장히 고급진 공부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분들은 무슨 과학 캠프 보내고 코딩 캠프 보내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기기를 안 줌으로 해서 디지털이 뭐 나쁜 것처럼 이렇게 보이게 만드는 그런 작용을 하는데 사실은 가진 사람들은 더 많이 <laughs> 신경 쓰고 있거든요. 이게 제가 우리나라에도 이런 사례가 있어서 가지고 왔는데 최근에는 코드 아카데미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게 서울을 중심으로, 서울하고 경기도를 중심으로 디랩코드 아카데미라는 곳에서 여름방학에 이제 이런 프로그램을 가지고 아주 어린 아이들부터 이제 고등학생 아이들까지 가르치고 있는데 경력 10년 게임 기획자에게 배우는 게임 기획 및 분석, 막 로봇의 코딩으로 영혼을 불어넣자. <laughs> 뭐 로블록스는 그래도 요즘 많이 하니까 어마어마합니다. 막 10대를 위한 비즈니스 스쿨, 리틀 CEO, 그리고 스크래치는 또 많이 하니까 이건 그렇다 치고 <laughs> 유니티는 게임 만들 수 있는 그런 어떤 플랫폼이거든요. 우리가 뭐 파워포인트로 해서 이렇게 뭐 발표 자료 예쁘게 만들듯이 유니티는 게임을 쉽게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플랫폼인데 이런 것들을 어린 때부터 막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지털의 기회는 막 널려 있는데 좀 여력이 되시는 분들이 보내실 수 있겠고 지역 격차도 확실히 있어요. 충북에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서울에는 확실히 있지만 저기도 서울에도 좀 잘 이렇게 학군이 잘 조성이 된 곳 그런 곳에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도 사실은 우리가 좀 관심을 기울여서 볼만한 디지털 격차라고 할 수 있을 거고요. 아, 그러면은 가진 게 없는 나는 어떡하나 막 이런 고민이 <laughs> 들 수밖에 없는데 좀 디지털 격차를 그래도 줄이기 위해서는 저는 좋은 콘텐츠, 좋은 앱, 좋은 웹사이트 이런 것들에 계속 노출시켜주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유튜브 본다고 계속 뭐라고 하지 말고 게임만 한다고 뭐라고 하지 말고 그래도 아이들이 재밌어 할 만한 이제 무언가를 찾아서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소개시켜주는 것. 유튜브라고 하더라도 거기에 워낙에 컨텐츠가 많기 때문에 좀 한 개만 집중해서 보기보다는 이런 것들도 있다라고 제안을 해줄 수 있도록 이제 학부모님들께서 그런 것들은 좀 공부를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는 딱 적절한 사례는 없는데 이거는 커먼센스 미디어라고 미국에서 유명한 이제 비영리 단체고 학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미디어를 잘 사용할 수 있게 많은 정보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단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거기에 웹사이트 들어가서 보면은 좋은 책도 리뷰를 쫙 해놨고, 그리고 뭐 좋은 앱, 좋은 웹사이트 이런 것들을 리뷰를 쫙 해놨어요. 거기서 여기 보면은 나이도 있어서 2세에서 4세에게 좋은 것, 5세에서 7세에게 좋은 것 이렇게 좀 나뉘어져 있어가지고 이제 이런 것들을 참고하셔서 우리나라에 이제 번역된 앱이나 이런 것들은 소개를 해주시는 방식으로 아이들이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이렇게 좀 신경을 써주시면 좋겠다. 그런 게 이제 격차를 줄인 한 가지 방법이겠다 이거고요. 디지털 격차라는 게, 이용이라는 게 예전에는 기기에 접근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인터넷에 연결되는 게 중요했지만 이제 가면 갈수록 내가 얼마나 많이 뭐 재정적인 여력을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사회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 동일한 기회가 아니라 굉장히 불평등한 기회가 주어질 수 있다. 이제 이것들을 줄여나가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빅데이터 알고리즘 아니면은 뭐 자동화된 의사결정 시스템 이런 얘기도 쓰는데, 이런 것들이 아이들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스스로에게도 언젠가 미칠 수 있는 그런 위험에 대해서 좀 미리 알고 있어야겠다. 좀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기의 사용을 제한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한 <laughs> 경우가 아니라면 지양해 주세요라고 썼는데, 막 화나면은 부모님 화나시면은 아, 핸드폰을 던져버려, 아니면 빠뜨려버려 이런 생각 많이 하시잖아요. 우선 그렇게 되면은 아이하고 큰 정말 불화가 <laughs> 생깁니다. 큰 불화가 생기기 때문에 아이와 계속 대화를 원하신다면은 <laughs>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기기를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거 아니면은 뭐 인터넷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거는 요즘 세상에서는 아이들에 대한 인권 침해다라고까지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면 뭐 요즘 슬기로운 의사생활 혹시 보셨어요? 거기 보시면은 뭐 저희 어렸을 때 들었던 막 노래나 이런 것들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우리 노래방도 갔었고 뭐 라디오도 듣고 마이마이도 듣고 하니까 그 추억들을 다 공유를 하는 건데, 요즘 아이들에게 그 핸드폰을 뺏는다? 뭔가 문화적으로 공유하고 세대들이 공유하고 소통하고 할 수 있는 기회를 차단시키기 때문에 그런 건 <laughs> 지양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근데 요즘도 안 주시는 부모님들이 계시더라고요. 끝까지 다는. 뭐 빌 게이츠가 14세라고 했으니까 나도 14세까지는 가보겠다 이런 부모님도 계신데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고, 아까 이제 common sense 미디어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렸듯이 좋은 컨텐츠에 노출될 수 있도록 이거를 사용하지 말라고 말리는 게 아니라 똑같은 시간이 주어졌다면은 조금 시간 쪼개서 다른 더 좋은 콘텐츠를 볼 수 있도록 같이 함께 찾아와 주시고, 그리고 이것도 중요한 게 요즘 뭐 데이터라든지 알고리즘 이런 거 학교에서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스크래치도 하고 뭐 코딩 교육하고 배워올 거예요. 근데 학교에서 주로 하는 거는 기능적인 거, 잘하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막 학원도 생기고 뭐 영어로도 가르치고 요즘 그런 학원도 생기고 있는데, 이게 그냥 뭐 기능적으로 하는 능력이 아니라 이게 얼마나 삶에 중요한지 이런 것들은 사실 많이 가르치고 있지는 않아서, 아까 그런 제가 보여드렸던 예나 이런 것들을 주위에서 발견하시면은 같이 아이들하고 공유를 해주셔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